찬양하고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할렐루야. 우리 찬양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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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 시간 메시지를 해주실 분은 영세교회 원로 목사님이시면서 이한 이스라엘 한국 성경 각성회 대표로서 어, 지금 이스라엘 회복을 위해서 이스라엘 사역을 위해서도 헌신하고 계신 우리 김충렬 목사님께서 귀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뜨거운 박수로.